안녕하세요 여러분. 윌슨 보물 지도가 떠서 같이 가자고 했는데 가는 방법을 모른다고 자기 빼고 가라고 하시던 분이 계셔서 영상으로 만들어 보게 되었어요. 일단 지도 위치 몰라도 어떻게 가냐고 물어보면 대부분 위치 알려주니까 무조건 지도는 가시는 게 좋습니다. 알겠죠? 첫 번째는 격리구역입니다. 보통은 마을에 가면 힐러님이 소환해 주는데 지도가 여러 장인 경우도 있어서 가는 방법을 알면 좋긴 합니다. 격리구역은 개척민 마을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냥터 이동 마법석으로 가시면 돼요. 여기서 감시기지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모닥불 쪽 입구로 나가줍니다. 그리고 쭉 직진을 하면 되는데요. 도착했습니다. 두 번째는 기다림의 땅입니다. 기다림의 땅은 아지스 연구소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냥터 이동 마법석으로 가시면 돼요. 고대 지하수로 입구 선택해줍니다. 이쪽 다리에서 뛰어내리면 도착입니다. 세 번째는 악령의 고성입니다. 악령의 고성 윌슨은 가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H 눌려서 폭군의 처형장 지령을 타서 갑니다. 그 후 앞에 보이는 계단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책을 타서 아카룸으로 가줍니다. 사냥터 이동 마법석에서 악령 경계 초소로 가주시면 됩니다. 둘 중 편한 방법으로 오셔서 여기 계단을 올라가시면 되는데요. 육 층까지 올라가시면 됩니다. 미니맵에 동그라미 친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도착했네요. 네 번째는 천공의 계곡이에요. 천공의 계곡은 티르카이 보급소로 가시면 됩니다. 사냥터 이동 마법석에서 정찰 지원 캠프로 가시면 돼요. 여기서 입구가 하나 있는데 입구로 일단 나오시면 됩니다. 그 후 좀 가다가 오른쪽으로 가시면 이렇게 생긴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도착했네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황금의 길입니다. 황금의 길은 사막의 쉼터로 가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탈 거 타고 날아가 주시면 돼요. 날아가시다 보면 바오밥 나무 세 그루가 보이는데요. 여기서 좀 더 날아가셔서 여기 바위에 오면 도착입니다. 지도는 에메랄드 열 개랑 운 좋으면 녹슨 맹세까지 먹을 수 있으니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